자, 이 구역에 사실 B tier는 존재하지 않는다.
언데드야.
<laughs> 딕스고 빵빵! 안녕하십니까. 나의 이름은 노부. 저를 상대하는 저분의 이름은.
콜라보 낑긴 원했습니다.
그런가요?
야, 지금 나 몇 회나 지금 <laughs> 2패를 했, 저는 이제 2세 10 했어요.
자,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유딱지 미학이라면 절대 상상할 수 없는 개쩔한 티어 대전이고요.
아이고만
실망.
제가 오늘 들고 온 덱은
뭔 덱이냐?
암흑계입니다.
아무개는 티어가 아니야.
미기억의 티어지.
비계형이랑 암흑계를 섞었습니다.
그건 맞네.
미기억이 티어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저는 티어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거 영상에 나왔었냐?
기적의
아니?
없을걸요?
첫 등장입니다.
자, 그리고 제 덱은 내 이름은 에드리치.
내 이름은 도하스라.
도와줘 어딘지 내 이름은 토아트라.
하나 더요. 니비루.
우리 사이
사이좋게 지내요.
비전! 비전!
또 쏠려.
퓨.
자, 무지성 전개의 극한과 무지성 함덕의 극한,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오늘
사실 이 덱 함정 없다.
어떻게
그냥 애들 함정만 없어.
한번 그 승부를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슬프다.
속성이 언데드?
어떻게 종족이 언데드?
아, 속성이래.
어떻게 종족이 언데드?
자, 가봅시다.
들어가자. 하나, 둘, 셋,
가자.
들어가자.
넷, 다섯.
1, 2, 3, 4, 고!
언데드는 좀 싫어하네.
증비라고? 나는 아쿠마다.
아쿠마그네?
나는 권의 극에 달한 자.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오!
아!
아!
권의 극에 달한 자.
이걸로 치는구나.
하지만 후공하겠습니다.
어?
예, 제 성공.
셋, 둘, 하나, 둘.
자, 그러면,
꽤 괜찮게 나오네요.
스스로 언데드들과 한 몸이 되기 위해 무덤을 파는 건지
네네.
나는
자, 저주받은 애들 함정을 발동하겠습니다.
계획이 있는 건지.
없습니다.
네, 기동차 발동 800 세고요.
저거 체인 없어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가세요.
어딨니?
엔드리치 나와라.
에디치 서치. 자, 에디치, 서치한 에디치는 아무것도 안 할 거고요. 아, 잠깐만. 이걸로 서치하면, 아, 다른 서치해야겠는데. 잠깐 무리수 있어.
예.
예.
어차피 이 편집은 내가 하기 때문에.
편집입니다.
치마트 서치!
아니야. 이번 영상은 저분이 편집을 하단 말이야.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 이게 이렇게 되네.
그렇지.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암흑계를 든 건 오히려 메리트가 아니었을까?
아니야, 아무개는.
자, 치마트 가자!
무지성 전개작전.
가자!
전개가 몽둥이로 하다가 유행의 흉? 예?
에?
예?
아씨. 아, 뭐 애들이 들고 왔어야 해나?
기다리는 동안 저희는 라커룸에서 운동이나 하고 있겠습니다. 이봐, 가족 클럽 헬스장은 불러가라고. 아, fuck you.
할인 내놔, 할인.
Fuck you.
가족 할인
예.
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할 게 없네.
자, 제 턴입니까?
자, 이제 패말림을 치유하는 의사님이 나옵니다.
드로우. 자, 아까 라이프를 쓰셨기 때문에 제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5.
예.
1200억.
와, 러시듀얼 제한카드.
공격력은, 아니, 라이프는 8200.
드로우.
그래도 거기서는 서치라도 얻었잖아요.
자,
아니, 패드라도 얻었잖아요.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와, 와.
9200.
어둠의 이속 발동. 덱에서 2장을 패 3장을 제외하겠습니다.
자, 두 장 까주고. 알았다.
모스맨.
다리야.
맞다. 미격파 의심 속도였죠?
예, 두 장 세트한 다음에 문 발동.
아, 예.
아무 게임.
츠치노코 효과 발동. 자, 지금부터 편집이 어려워집니다.
골라,
골라, 골라, 골라.
골라, 골라, 골라.
뭐가 나올지 몰라. 아무도 몰라.
죽음의 야발. 고르세요.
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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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
저건 특수한 됩니다.
자, 츠치노코 특수한, 베이지 특수한, 드로우. 자, 그 다음에 제칼로프 효과 발동. 골라, 골라.
골라, 골라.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몰라. 골라, 골라.
껴!
나왔다.
효과로 덱에서 미기억을 특수한.
아, 거기서 나오네.
저거 제가 할 때마다 저분이 저희 노부가 진짜 싫어합니다. 제가 저거 고를 때마다. 하도 미기억 잘 골라가지고.
저 셰프놈은 저 왼손바닥에 도청장치가 있어가지고 저거를 안 골라낼 수가 없어.
인터넷 붙여가지고 저는 로만총으로 쳤습니다. 실마철 서치했거든요, 방금.
모스맨.
그러고 보니 카드 파괴 없나요?
그렇군. 노방충으로 주기 때문에 스스로 그걸 신부를 세탁한 것인가?
저기요, 노부 양반.
예?
카드 파괴랑 미디어 조사복은 어디 갔나요?
아직 안 잡혔어요. 자, 곧 있으면 잡힐 겁니다.
아쉽네요.
베이지랑 츠치노코로 링크 마커에 링크 2 전수마야.
링크 소환, 링크 2.
그 다음에 아무 게임은 효과 발동.
네.
묘지에서 베이지를 제외하는 몬스터.
태연이랑 버리고 였나요?
체인은 악마용 몬스터를 버리고 덱에서 한 장을 드로우. 그 다음에 추파카브라의 효과를 발동.
저 친구 악마 종이었나요?
예, 놀랍게도 악마입니다.
아, 몰랐다.
나는 악마 땅.
악마충인 줄 알았지.
묘지에서 제칼로프를 특수환하고 또
네.
저기다가
전수마양의 모스맨 제칼로프를 튜닝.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3장 이상.
Here, let me show you. 1, 2, 3, 4. Octagon.
바렐로드 드래곤 나의 숭고한 몬스터를 요격한다. 바렐로드 드래곤 존나 강력. 아, 하나, 둘, 석삼, 너구리, 오, 따발 아직이군. 배틀이다. 바렐로드 드래곤 직접 공격.
라이프는 6200입니다.
Turn end.
제 턴.
춘향이 도령초사.
잠깐, 카드 볼게요.
<laughs> 네.
쟤는
효과 대상이 되지 않고, 공격력 수비력 500 내리고,
그 500 내릴 때 상대는 체인을 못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공격할 때 500 낮추면은 상대 성방이나 매직 실린더를 못 써요.
체인 불가하네요.
애초에 왜 예시를 성방이나 매직실린더로 쓰는 거야?
<laughs> 나잖아.
너답다. 그래, 뭐. 그게, 셰프 다운, 그런 거지.
자, 엘드라드 효과 쓰겠습니다. 800 뗄게요.
예.
800을 떼고 이번에 엘드리치 본인을 서치해보겠습니다.
니비루 왜 맨 아래 있어?
왜 맨날 개빡쳐 내가 진짜!
니비루 맨 아래 있어.
엘드리치를 서치하시다니 로망을 드디어 손에서 놓으셨군.
예? 아니요, 융합해야겠어요.
어?
아닌가? 아, 레벨, 아, 되네? 되네? 되네?
이걸?
된다? 된다? 된다!
이걸?
일단은
자, 갑니다. 일단은 발동할게요. 체인 없죠?
예, 가시죠.
네, 스톤하고요.
예.
황금의 치마철 발동!
오, 스게.
그리고 해피드에서 융합 소재에 해당하는 융합 몬스터 융합 묘지를 보내고 엑스트라 덱 특수소환한다. 소재 전부 언더우족이라고.
오, 스게.
황금형 엘드리치와 레벨 5 이상의 언더우족을 융합 소재로 나와라.
오, 스게.
신약의 황금형 LA 콘크리트 콘키스타 엘드리치.
나 왜 콘크리트로 들렸냐?
피자헛.
피자헛.
피자, 오.
여보야, 나 이거 콘크리트로 들렸어.
콘크리트가 맞음. 피자헛. 오.
피자헛.
오.
내 공격력은?
3800 존나 세다.
더럽게 나오네.
이렇게 높죠?
근데 발로드 때문에 500 까이면은
아니야, 그래도 3300.
그리고 하얀 중멸의 엘드리치를 발동.
엘드리치 다시 부활합니다.
자, 다소 온다, 이거 안 온다.
황금경이 둘. 안 오잖아, 아스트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엑시즈로 해놓을 걸 좀 후회가 되네요.
이제 그 열차라던가 하나 넣으면
여기 있을 거예요.
아니요, 뺄 수도 있어. 지금 뺐어요.
죽방 하나 팍 맞추면 확 가슴에 구멍이 확 도나스가 되는 것이지.
어? 잠깐만, 할 수 있구나.
나는
레벨 10이라서 가능합니다.
잠깐만요. 교인.
노리아키
가교인
엘드리치의 효과를 발동. 자기 필드 언더존 몬스터 한 장 릴리.
릴리?
이 자식 동족상잔을 했어.
아, 잠깐만, 얘 대상이 안 되잖아. 안 돼!
상대 카드 대상 아닌가요?
무장색 패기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바렐로드는
아, 효과 대상이 안 됩니다. 어차피 저 친구는 대상이 안 돼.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도
아, 바렐로드
이야기였다.
내성이약이었다.
발에 누드라면 때릴 수가 있었건데. 자, battle phase.
예.
엘드리치.
battle phase는 아무것도 못함 나는.
자, LL 콘키스타 엘드리치로 공격하고 선언 시.
바렐로드의 효과를 발동. 공격력을 500포인트 낮춘다. 이때 상대는 카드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한마디로 영구로 500 고자가 됩니다.
아, 잠깐만. 공격 선언 시의 발동이죠?
Yes.
아, 아깝다. 솔레 못 보냈네.
300 데미지.
300 데미지.
아, 그렇겠다. 300딜이었어요.
그리고 얘는 영원히 500 깎입니다.
간지럽군.
아, 3타 자, end phase 들어가자.
가소롭군.
황금알 콘키스타를 제외하고 효과 발동이에요.
예, 분명 다음.
여기서 영구히 빛날 황금알 세트!
아이, 잠깐만, 저건 또 오한데 엔드 하시겠습니까?
엔드 깔아도 상관없어요.
아유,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샤 소스의 바렐로드를 특수소환.
잠깐만요. 바일로 취소하뇨?
체인, 체인, 체인.
없습니다.
어휴, 이걸 체인 안 하신다고 잘 참으시네.
아, 저럴 때 무덤의 지령도 낫겠는데.
비프 효과 발동.
비트 효과 발동이요?
골라 골라.
골라, 골라.
잠깐만요.
빠른 골라 골라. 가죠?
체인 무효 파괴하겠습니다.
파괴요?
패에서
이거 파괴인데 패라서 아마 파괴 안 되겠죠? 아마?
아니, 파괴 될걸요?
그러니까.
이리로 와.
예.
몬스터의 효과 마법 함정이 발동. 아, 이거 어디든지 제약 없으니까 그냥 파괴돼도 되네요.
예.
파괴. 저는 딜컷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레디시 무기 제품이요.
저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암흑계문 효과 발동. 뮤지의 추파카브라를 게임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그라파를 버리고 덱에서 한 장 드로우 그라파의 효과를 발동해서 저는 LA 콩키스타 엘드리치를 파괴하겠습니다.
패를 한 장 버리고.
이 친구 전투 효과 파괴가 안 돼요.
하나, 둘.
아, 전투 효과가 있으니까 전투로는 파괴가 안 되는구나.
예.
그렇죠. 다음에 암흑계의 거래 발동. 양쪽 플레이어 한 장 드로우하고 패를 한 장 골라버린다.
감사합니다.
이 드로우에 내 모든 헤카를 건다.
드로우.
아싸리!
아무개 거래가 또 나왔네.
정말!
나는 이러려고. 아니야, 잠깐만. 그럼 죽음인 듯이 바렐로드로 공격시 효과 발동.
효과 500.
바렐로드로 500을 아니야.
500 깎고.
바렐로드의 1번, 바렐로드의 한 번 효과로 독거지를 해온 다음에,
빼속이.
네.
독거지를 함이 1번 체인이고, 그 다음에 500 깎는 것은 2번 체인으로 체인 트리를 꼬아서 상대가 체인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지.
네.
한마디로 빼속이.
감사합니다.
<laughs>
2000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빛이 당신을 태웠습니다. 데미지.
2000, 2만 깎였으니까, 아, 2800.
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 아버지.
2800 main phase 2. 저는 이 두 장의 몬스터로 링크마커의 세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로우이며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 효과.
제가 왜 이 비효율적인 선택을 했는지 아시겠습니까? 어둠 속성 쌓여있잖아?
네. 예, 하네요.
됐어.
하나, 둘, 삼, 넷, 다
어둠 속성 아주머니 쌓여.
아, 잠깐만, 나 왜 이거 발동 안 했어?
어둠 속성 아주머니 너 쌓여있잖아. 덱에서 세 장을 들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무덤으로의 동반. 서로는 패를 확인합니다.
패 하나 고르고 그리고 한 장을 들어와세요.
프로이가인!
아, 지금 하나 또,
오케이, 하나 드로우.
님도 하는 겁니다.
아, 네.
그 다음에 브라우 효과로 한 장 더 드로우. 카드를 세트하면 무덤으로의 동반.
한 번 더.
언데드 월드.
아이고요.
오케이, 덱에서 한 장 드로우. 그 다음에 선생님도 드로우.
그리고 수명 효과 들어오고,
스노우맨 효과를 발동. 덱에서 그라파이트를 특별하게 효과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언뎀이라든가 그런 건 없죠?
트레이드.
트레이딩 버리고
트레이딩.
그라파를 버리고 2장
두 장을 드로우. 이때 그라파의 효과는 발동하지 않습니다. 왜냐? 코스트로 버려진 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쌍 버리고요.
역시나.
좋아. 다음 무지성 부스팅에 불을 붙여봅시다. 탐욕의 항아리 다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장을 드로우. 하나, 둘, 셋 드로우. 무덤으로의 동반.
한 번 더.
네, 한번 더! 하세요. 사실 어느 쪽이나 좀 비효율적인 건 마찬가지예요.
배신하 버려 그냥.
블룸 효과, 네, 그리고 원드 효과입니다.
네, one draw 까고 저는 그럼 베이지 효과 씁니다.
저는 블룸 효과 쓸게요.
뮤지의 특수 소환.
어둠의 특수.
춘향이 히로래. 없다, 없다.
내려온다.
어이, 제작은 없다.
어? 없나?
세버보라를 서치하겠습니다.
어?
특수 아닌가요?
아니요, 서치요. 언데드 월드가 없으니까 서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일반 성분을 안 썼기 때문에 놀랍게도 케르베로스랑 베이지를 릴리즈하고 전혀 turn end.
네. 네.
배틀 안 때려. 아, 때려.
내 이미 배틀을 때렸잖아.
제 턴, 그리고
존나 슈루한데?
아, 근데 이건 지금 나오면
이거 드론한테 보여드릴게요. 이건 보여줘도 될 것 같아.
그치.
이게
자, 그러면, 아, 얘 제일 좋은 거 같구나. 죄송합니다.
갑자기 후반에 니비로 나오면 정말 쓸데가 없어.
자, 허용 투명 제일 깝니다.
에이.
하고, 허용 투명이니까 왁개로 설치할게요.
이게 그 함덕덱을 상대하면은 내가 자동으로 패가 말려버리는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나 함떡덱 하면은 나 그 카드 들고 싶어. 그 왕국의 뭐였지?
뭐 철병?
어.
포고형인가?
포고링. 자, 여성매를 발동합니다.
함정의 것인데
함정 카드 못 쓰게 하는 거.
우성매.
한 번쯤은 넣어보고 싶은 카드.
와, 시크로 성매 이게 있구나. 남자로 태어난 이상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지난 최강의 함정 라임바람.
지금 LDH가 케어도 다 먹었을 때 사이트에 잠깐 들어갔었어. 사람들 몇 명 넣었어.
왕국에?
어, 포경 몇 명 넣었어.
LDH가 지금 한 장째거든요?
왕궁의 포경.
지금 저 LP가 얼마 남았죠?
포경?
지금?
이렇게
오늘 많이, 많이 남았네? 800 까겠습니다.
아 예.
800 까고 엘드란도 효과로 LDH 서치할게요.
예.
아니다, LDH.
과연 이 선택이 미래에 어떤 결과를 불러들일까?
근데 LDH만 또 서치할 게 사실 이거 말고 뭐 황금알 왁개론 그런 놈밖에 없기 때문에 깎고 서치하고, 자, 베인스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언데드 월드를 발동. 이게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하나는 아까 터져가지고.
아까 그
패.
내가 터뜨렸기 때문에 어차피 이 덱은 상대를 많이 갈아줌. 태말림을 치료하는 의사잖아?
자, 패.
듀얼계의 장기려 선생 아니냐. 내가 듀얼계의 슈바이처요 장기려야. <laughs>
잠깐, 언데드 월드를, 발동할 필요가 없구나. 아, 백에서 발동이지, 이 친구. 죄송합니다. 제가 머리가 너무 헷가닥했어요.
맹알. 선생님, 언제도 장인이라면서요.
자, 그럼 마두기를 빼고요.
이제 아니야.
몇 장이나 뗀 거야, 나?
이젠 아니야.
LA 꽁키타 LDH 특수하겠습니다.
뇌절이 심합니다. 선생님.
아니, 아까도 내조 하셨잖아요. 저도 이제 내조 할 거야.
아, 뇌절 나도 만질 거야.
꽁키타 돌 발동해서, 잠깐만.
아.
이거 뭘로 소환, 아, 다른 친구구나. 네, 소환할게요.
예.
그리고 필드에 황금자 LDH로 취급되는 LA 꽁키타 LDH 발동으로 카드 효과에 찍어서 파괴할 수 있습니다.
네.
터지지 않았어요.
이게 조사 보고.
저 아까 발동했어야지.
아니 뭐 필드에 미기억이 있었어야지.
꽁키타도를 리미스하고 가져오고 공격도 형 공격까지 공격 못한 효과 발동 못하지만 영국을
네. 뭐 이 카드요? 네.
감사합니다.
발동합니다.
아!
그럼 그렇다로 때리면 된다는 거네.
아니야, 못 때리지.
못 때리죠, 저 친구는.
근데 이제 컨트롤을 뺏어서 인성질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게 중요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적자식.
4분 남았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아, 융합을 여기서 못하네. 융합이 죽었는데.
젠장, 빛이 태운 건 상대의 라이프가 아니라 내 데이터였나?
그런 거 같아.
데이터를 전부 다 썼습니다.
뭐라고?
원신에?
아니, 모르겠어.
아, 뭐 하시는
인천 갔다 왔을 때 80%를 썼거든?
저번 주에 갔을 때?
아,
이제야 생각보다
자,
무지성 데이터 전략.
제가 일반권 안 했으므로 20 일반 소환하고 제가 변화의 효과 해서 원정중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세 장으로 링크 마커를 구축.
네.
자,
아, 카오스 솔저다.
정답!
아까 카오스 솔저가 있는 걸 봤습니다.
존나 센.
원조의 전사 카오스 솔저 배틀 페이지 조립
라이프 딱 400만 더 때리면 되는데.
3800에 3000이요. 아이고라.
400만 더 있었으면 이겼습니다.
아이고, 아깝네요.
아, 라이프 400 남았는데 아쉽군요.
자, 엔드 까겠습니다. 전 망했어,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거 하나도 치면 이제 치명타 이제 가능성이 있는
네.
라이프 몇 남은 거야?
카드죠, 저는.
내가 400이고.
제가 이제 1800이요.
1000 얼마예요?
2600, 800 들어.
드로우. 암흑계문 효과 발동. 묘지에서 게이지 제외하고, 아니.
해야죠, 뭐.
얘도 악마족이다.
체인하겠습니다. 황금의 와트.
특수한 아닌가요?
네, 소환하고, 아까 말했듯이 황금자 LDH로 지급되는 LA 꽃이 있다 LDH가 있으므로 상대 묘지의 카드 한 장을 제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제외한 카드는
네.
그래파요.
방금 딱 효과를 네. 자, 효과 처리하세요.
2분 남았다.
브라우 버리고 한 장 드로우. 브라우 효과로 한 장을 더 드로우하고.
미개혁 조사 보고.
지금 이거 좀 많이 아픈데 내 패가 가능성이 없어요, 제가.
가능성 없어요?
한 가지 말해둔다면 저 카오스 솔저는 지금 효과의 대상수가 돼요. 저 효과가 파괴가 안 돼.
알아!
얘는 전투가 파괴 안 되고요.
슬쩍. 이건 키라 형이 썼었으니.
키라가 이거 있었냐?
아하.
자, 그러면은 썬더 있었어.
썬더에서 썼던가? 뭐 할 때 썼던가?
그래?
아니,
내가 다음 턴까지 살 수 있다는 존재 하나만으로 내 운을 믿도록 하겠어. 마법 카드 발동 에스터블루.
에스터도
이 카드를 덱으로 셔플한다. 다음 턴 내가 이 카드를 일반 드로우로 드로우한다면 4000 데미지를 주고 나는 이 게임에서 승리하겠지만 이걸 내가 어차피 이길지도 못하는 거 도박표를 하나 걸어가지고 카드 깨끗이 세터 turn end.
승리한다. 됐어, 들어.
너 어차피 죽었다고 보니까.
카드요?
저 근데 한번 뱉어보면 재밌는 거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야, 1분 남았어.
그렇다고 저는 카드를 보여주고요. LA 콘키스타 LG 공격!
그니까
와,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렇게 하고 결국 이겼네.
수고하셨습니다.